이네요. 조만간 일 없네요.
경련 한 주 동안 바빴니?
네. 행사철이잖아요.
행사랑 연애하는 중이네 그럼 요즘?
상민이 연애 안 하냐?
아유 형 나는 연애하지. 음악이랑.
주접 싸고 있네. <laughs> 진짜. 너가 남자고 음악이 여자 역할이야?
그렇지, 음악이 여자지.
아,
아침에 일어나면 한다면서요.
음악과 결혼을 하면서 모든 여자 관계를 청산하고 나니 모든 번뇌가 사라지는 걸 느낍니다. 아, 형 출연 신청 메일 봤어?
누구 나온대?
아, 이게 뭐야. 미안, 핫. 너냐?
진짜일 수 있잖아요.
네가 하도 라돌체 라돌체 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.
잘 봐봐. 배우 그 강혜원 씨 한번 신청했나?
따로 사석 자리 한번 만들까요?
자리 한번 하지 뭐.
그래요. 오.
여기 메일 보냈었는데요.
아, 잠깐만요. <laughs> 일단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어우.
안녕하세요. <laughs>
예, 그때요. <laughs> 아니, 메일 보내셨어요?
네, 메일 보냈었어요. 네, 출연 신청 메일 보냈는데 답이 없으시길래 직접 찾아왔어요. 그 1회 방송 보고 없어지셨다고 하셔서 <laughs> 제가 잡지라는 네, 그래서 좀 상담해드리려고.
잡죠? 형 나랑 자리 잠깐 바꿔볼래?
어. 왜?
이 자리가 더 힘들어서 그래. 이 자리가 더 힘들어서.
매일매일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. 공부를 되게 많이 하시는 분이잖아. 어디?
근데 형 정확하게 중앙을 공부를 잘하는 분이라고 하면서 중앙을 딱.
아니 이것도 좀 그렇잖아.
아니 한 손만 이렇게 해, 형.
아니
아 이게 하지 말고.
이거 지금
왜 자꾸 그래요?
우리는 퇴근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사회생활이 이런 걸까요?
조금
저는 되게 활동적이고요. 이분이 좀 되게 예.
전 건강하거든요.
여기요. 아직 저축해 둔 게 좀 있습니다. 아니, 이 죄는 아니지 않습니까? 뭐 있는데 어떻게 해요?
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은 있으세요?
김보.
은교.
아?
은교? <laughs> 약간 나긋나긋하고 이렇게 나른하고 이런 여자는 어떠세요?
그 어떤 여자지? 나른?
아주 이렇게 약간 늘어지는 여자. 성민 씨. 뭐 이런.
네.
혹시 뭐 뷰즈 이런 거는 필요 없으세요? <laughs>
뭐 뮤즈?
뮤즈요?
네.
왜 이렇게 다리를 떠세요?
나 원래 버릇이야.
아, 진짜요?
긴장하면 다리.
아, 긴장 왜 하시는 거예요?
이상해.
아, 난 지금 되게 기분 좋아졌는데. 아, 이제 좀 사는 것 같다. 아, 영광아, 그치?
시즌 1 때는 좀 되게 간절해 보이셔서 재밌었는데
음악의 신 one 때는 도전이었어요, 저는.
도전 또 해보실 <laughs> 생각 없으세요? 다른 거에?
어떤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? 구나.
남자 노예?
오,
그러신 것 같아요. 잡지 표지 모델? 관심 있으세요?
언젠가 한번 꼭 해보고 싶었어요.
아, 재훈이 형.
잡지 표지 모델 촬영 제의가 들어왔습니다. 정말 잘 해낼 수 있을까요? 연습은 어디서 해야 되는지. 이쯤 되면 자꾸 누가 또 들어올까 봐 기대되네. 경리야, 다음 들어오시라 그래.